아, <laughs> 안녕하세요. 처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지금 막달이에요. 삼십육 개월, 어, 삼십육 주 차인가요?
우리 모두 좋아할 곳 경기도에 가득해. 여기저기 아직 안 가봤니?
나들이를 한번 와봤어요. 이곳은 안성팜랜드고요. 무장애 관광지라고 해서 보행을 하기 힘든 분들, 임산부, 노약자, 어린이 또는 휠체어 타신 분들, 이런 분들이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아이를 가졌어요. <laughs> 제 아이가 이제 아들인데 가능하다면 나중에 제 혼사 아 예.
아니요, 아니요.
어우 무거워. 아, 너무 무겁다. 이거 몇 킬로예요, 근데 이거 몇 킬로? 육 점 오예요? 저의 그 아이인 거죠? 아, 에이, 너무 무겁잖아요. 에이, 오, 너무 무거운데? 완전 몸 쏠리네. 아, 미안해. 아, 정말. 내가 쇼하고 있어요. 오! 잘한다! 와! 어리야, 엉덩이 흔들어 봐라, 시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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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예, 좋다! 아, 야, 이거 십 개월을 산다고요? 아유, 우리 엄마들 진짜 고생한다, 고생. 아, 좋네. 걷기 힘드신 분들은 요런 거, 요런 거 타고 다니면 참 좋죠. 조금만 쉬었다가 이거. 아유. 아, 내가 우리 아이 그 이름을 얘기 안 했죠? 태명이 안성이에요. 안성에서 만들어졌어요. 아, 안성 왔을 때 그날 저녁에 우리 남편이 컨디션이 너무 좋아. 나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 수 있을까요? 아, 안녕하세요. 아, 여기 화장실인가요? 화장실 다 있네요. 아, 남자 화장실. 오해하지 마세요. 아, 지금 사람이 없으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아,
Five minutes later.
아우, 시원해. 아, 저기, 이게 좀 무거울 거예요. 어, 너무 어렵다. 아, 그야말로 그 자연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들.
아, 저긴데? 여섯 시 내 고향이.
잘못 보셨어요. 손헌자라고.
손현주.
손헌자.
아니, 손현주가 맞아요.
손현주도 아니에요, 사실. 어? 어, 제 아이. 이름이, 이름이 안성이.
애교, 애- 아니, 손현주요, 맞아.
어머니.
수고하셔.
네네. 제 아이예요.
네.
네.
잘나서 잘 키우세요.
아.
아들 낳으시라고, 아들.
딸이에요. 제 아이가 이제 아들인데. 아, 동물들이 있는 곳이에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가까이 있어? 어? 안성이라고 해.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애기 염소. 애기 염소가 이렇게, 아, 이게 돌아다니네. 기가 막히고. 자, 이걸로 해가지고, 자, 천 원씩만 주고 있어요. 네. 자, 양 여기 있어요. 자, 이거, 자, 이거 뭐, 이 바닥에 있는 거 봐요. 예? 손으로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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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이, 아, 손 느낌이 있네. 뭔가 한국인데 한국 같지가 않네. 그럼 혼자? 아, 혼자가 아니구나. 어, 미안해, 안성아. 안성이랑 둘이 함께 사랑하는 사람과 이렇게. 안성아, 엄마야. 너는 너무나 귀한 존재란다. 우리 안성이를 가장 행복한 아이로 자라게 도움을 줄 거야. 이 다음에 최고의 권력자가 돼서 엄마 아빠가 당했던 그 한들을 다 풀어주렴. 안성아, 사랑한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아, 우리 남편 관광공사에서 일해요. 네, 경기관광공사. 대리예요, 대리. 관광공사가 일이 좀 많은가 봐. 월급은 쥐꼬리만큼 주고. 나 또 안성이 나면 저도 이제 맞벌이 하려고요.
무슨 일 하실 거예요, 그러면?
나레이터 모델 같은 거? 그냥 가지 마시고요. 아, 톤이 딱 잡혔잖아요. 톤이, 톤이, 톤이. 어, 이거 카트 너무 타고 싶었던 건데. 어, 카트를 탈 수가 있네요.
저희 근데 임산부는 탑승하실 수 없으신데 저희 임산부는 탑승이 안 되세요.
어디 그런 게 써있지가 않잖아요.
배가 나오신 겁니다.
아, 그거는 저 우리 애기 조금만 좀 봐주시면?
어머 어머.
네네. 이게 저기 선생님 속도가 어떻게 나오죠?
최대 속도 삼십 킬로미터까지 나오십니다.
자동차 경기대에 나와가지고 이백팔십까지 바로 왔어요.
아, 예, 나락강이다. 여보, 여보. 아유, 우리, 아, 우리 남편 찾았다. 어, 여보, 어디야 어디야? 안성 팜랜드지. 어? 끝났어? 아, 그래? 자, 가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안성이랑 헤어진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착잡하네. 여보, 내가 혹시 몰라서 미리 한번 체험을 해봤어. 어, 여보께서 아이를 갖는다면 어, 제가 아이를 가진 것처럼 옆에서 뭐 하나 부족함 없이 최선을 다해서 어, 외조를 할 테니까 우리 어, 이세를 위해서 행복하게 살아봐요. 네. <laughs> 아, 아, 쑥스럽구만.
우리 모두 좋아하고 경기도에 가득해. 여기저기 아직 안 가봤니?